팔십오에 이백육십? 사사일일일이야? 이거 사사일일일 아니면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? 지금 팔십오에 이백육십 이거 올리신 분 있어요? 그치? 사사일일일이지. 수치가 저게 안 나와. 지금 땡길 수 있는 스탯이 모자라. 이거 풀돌이 아까 누가 풀돌 기염, 아 이거 버, 버프 받은 기준이야. 사사일일일이면은 세트 효과 포기한 거냐고? 아 그러네. 사사일일일이면은 오 세트 효과도 못 받는구나. 이 세트로 했겠네. 아... 뭐 사사일일일은 사실 제가 공략을 쓸 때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냐면 사사일일일 자체가 세트 옵션도 포기해야 되고 이제 이런저런 포기해야 되는 게 많아가지고 추천드리진 않는데, 이거 어떻게 한번 볼 수 있을까요? 딜은 잘 박힐 것 같아. 이게 우리가 뭐 사사일일일에서 오 세트를 버리고 막 이런 얘기를 하지만 결론적으로 딜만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. <laughs> 그지 않아? 어, 그냥 딜만 잘 나오면 돼. 어, 딜 잘 나오고 스탯 이쁘면 그냥 상관없어. 야, 너는 오 세트가 아니니까 안 껴줘. 이거 없지. 더 센 놈이 이기는 거지. <laughs> 그게 맞아, 게임에서는. 아, 전도는 사사일일일에도 오 세트가 돼? 야, 그러면 음림은 사사일일일을 갈 수도 있겠다. 이거 주인분 방송 보고 계신가요? 고릴라 오난이도요? 어... 고릴라 오난이도를 깼어? 이 형, 이 형 우리 그 캐릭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인멸랑자 있잖아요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아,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인멸랑자 그 형인데 벌써 오난이도를 깼어? 와, 잠깐만, 지금 저거 얼마 뜬 거야? 삼만 육천 뜨네. 아니, 딜이 이거 한 대 맞으면 죽을 텐데. 어, 어, 고릴라, 고릴라 다 피하고 근접 딜로 조지기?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아, 명조는 확실히 상가, 사람 손가락이 튀어다. 씨. <laughs> 야! 야, 게임이, 어, 야, 게임이 사람 손가락이 튀어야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그냥 다 피하면 돼. 강공 치고, 궁 쓰고, 이 쓰고, 평타 치고. 와, 씨. 밤새 딜 얼마 나왔어?
소리의 형태와 일치.
소멸, 찬양의 울림,
삼만 육, 그냥 삼만 육천 계속 고정이네.
그림자의 인도,
와, 근데 딜 볼기짝 씨. 아, 형 이걸 들어간다고? 어, 저 바깥에 거 하나만 피하면 되는 거야? 뭐지?
치유의 힘,
저것도 저렇게 피하는 거구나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 자,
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산화랑 설지가 있긴 한데 결론적으로 그냥 솔풀이야. 이 솔풀이랑 뭐가 달라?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힐 없이 잡는 건데 그냥 이거 오 분 동안 때리는 거야? 에이. 와.
만물 소생하리라.
저스트 해피 무적 시간으로 고리 세 개를 씹으려면 타이밍을 진짜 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오, 끝에 봤어요? 지금 개수를 속으로 세는 거야, 몇 바퀴인지. 세다가 이게 마지막이다 하는 거 회피로 들어가면서 딜 넣으려고 시간 없으니까. 진짜 다른 세상 게임이다. 그러니까 고인물들은 다 이렇게 해. 에, 고인물들이라기보다 손가락 좋은 사람들 막 세키로 하고 엘든링 하고 그 맨날 소울류 게임에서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야.
망가지의 모습으로
이런 사람들은. 세팅도 정말 잘 됐고 컨트롤도 진짜 잘하고. 와, 대단하다.
끝나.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아, 미쳤다 진짜. 부럽다. 저 연습하면 될까? 근데 얘네들이 판정이 되게 널널한 편이라 연습하면 될 것 같긴 한데 태생적으로 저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이게 분명히 중간에 하나 삑사리 난다고 연습을 해도. 와, 그게 대시가 저거 저렇게 되는 거구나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왜 내가 하던 게임이랑 또 판정이 다른 거 같지? <laughs> 내가 하던 게임은 파... 와,
소멸, 찬양의 울림.
와, 이거 그냥 오 분을 계속 보고 있게 되네. 와, 근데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. 이게 된다고?
상처는 여기까지.
근데 솔직히 나 지금 내 기준으로 이거보다 딜 많이 나오는 캐릭터 없을 것 같거든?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얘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야.
회피 후속타를 안 쳐서 무적 시간을 끝까지 땡겨 쓴다고. 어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 파멸 날개.
어, 야, 이거 오 단계 깬 사람이 또 있어요? 와, 진짜 징, 징하다 다들. 아니, 캐릭렙 지금 전부 다 육십 렙 제한인데 왜 팔십 렙 보스를 잡고 있냐고. 그것도 홀로그램 보스면 그냥 팔십 렙이 아니야. 저거 나중에 맵에서 만나는 팔십 렙보다 훨씬 센 거야. 다들 오십 렙 고릴라를 그냥 필드에서 잡는 거랑 여기 홀로그램 들어와서 잡는 오십 렙 고릴라는 차원이 달라요. 그러니까 저게 그냥 팔십 렙도 아니고 필드에서 따지면 거의 뭐 백이십 렙짜리 고릴라야. 패턴도 다르고 딜도 다르고. 야, 근데 저거 잡았는데 삼십오 초 남았어. 와, 씨. 지린다 진짜. 게임 존나 잘한다. 멋있다. 어, 신기록 세웠네 녹화하면서. <laughs> 연습 개 많이 했을 텐데 녹화하면서 시, 신기록 생 도핑 최고. 아, 도핑, 참고로 도핑도 하셨대요. 이거 도핑 되니까 여러분들도 홀로그램 도핑하고 한번 도전해보세요. 나는 한 삼 단계는 될라나 모르겠다. 아, 저는 컨트롤 잘 못해서 삼 단계도 될란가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진짜 잘한다. 와. 여러분도 혹시 자신이 하는 영상이나 이런 거 촬영하시면은 저희 카페에 올려주세요. 손 도핑은 없나요? 그거는 손 도핑은 불법 아니야? <laughs> 그거, 그거 쇠고랑 차, 차지 않아?